안녕하십니까? 억울함을 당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너무 삼 년 전에 억울한 일을 당했죠? 이 억울함을 밝히기 위해서 삼 년 동안 계속해서 태극기를 들어주신 조원진 대표님이 안 계셨더라면 탄핵은 당연시되고 이 나라는 완전히 빨갱이 천국이 되었을 겁니다. 평소에 존경하는 저와 지향점이 똑같은 조원진 대표님, 우연히 가다가 여기 만나서 제가 지금 이 마이크를 잡게 됐는데, 저는 아시다시피 빨갱이는 죽여도 돼, 빨갱이는 죽여라, 항상 그, 어? 트레이드 마크가 된 성호 스님입니다. 십 년 전에 제가 명함에다가 그렇게 타고, 타고 다니니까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이 또라이 스님 아니냐고. 여러분, 저는 그때 속으로는 다 이 나라가 빨갱이 나라가 돼서 큰일이다. 어? 조계종은 구십팔 년도에 송월주 스님 체제를 이 빨갱이 승려들이 무너뜨리는 걸 보고는, 아, 종교계도 이렇게 심각하고, 어? 언론만큼은 기자들이나 이게 아나운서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피디라는 이 빨갱이들이 싹 장악해가지고 언론을 방송을 하네요. 근데 세월호 바다에서 뒤집어진 어? 배를 갖다가 이 광화문, 그것도 숭고한 이 나라를 지킨 이 거북선 옆에다가 이 칠백오십칠 개 이적단체가 어? 안산 어? 시청 앞으로 가야 될 것이, 김일성 만세가 어? 이게 민주주의라는 건 박원순이라는 놈이 여기다가 어? 허락을 해놓고 노랑 리본, 노랑 리본에다가 촛불을 꽂으면 그게 공산당기가 되는 거예요. 지들은 혁명이 성공했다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이십 년 전에 이 나라는 서서히 어? 민노총, 전교조, 민언련, 민변 이런 단체들에 의해서 공산화됐다. 빨갱이가 이 나라를 다 파괴시키고 있구나. 이걸 저는 참선하면서 깨달았어요.
앉아서 참선할 일이 아니다. 지금 이 나라가 빨갱이들이 육이오 남침에서 적화시키기 위해서 어, 김일성이가 소련제 탱크를 가지고 삼백만 원을 학살해가지고 어? 부산 대구 역 코딱지만큼만 남았는데 미군 일본으로부터 해방시켜준 이 성조기의 나라 미국이 히로시마의 원자탄을 터뜨려서 우리를 해방시킨 은인의 나라입니다. 육이오 삼백만을 학살한 민족 반역자 철천지 원수 만고역적 김정은이의 김일성이의 똘마니 저 문재인이가 이 어, 세월호 반역자들 반역을 일으켜가지고 오십일 점 육 퍼센트 오일육 혁명정신에 의해서 천오백칠십칠만 명이 당선시킨 우리의 어? 순리적인 박정희 대통령을 무릎 박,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 탄핵시키는 반역짓을 저지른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문재인이 보세요. 어? 지금 어제 엊그제 김세연이라고 어? 자유한국당 삼선 의원 정치 다음 안 나온다겠죠? 이것은 바로 자유한국당 해체하라겠죠? 이건 바로 탄핵 배신자들로 때문에 자유한국당이 망했다. 그런 선언인 겁니다, 여러분. 배신자들을 유승민, 김무성 이런 황교안이 더 나쁜 황교안이 같은 배신자들이 있는 자유한국당 망했다는 선언인 겁니다. 그리고 임종석이 정치 안 난다겠죠? 인자 반역당에서 이 광화문 앞에서 개작두로 모가지 떨어지게 생겼으니까 도망가는 겁니다, 여러분. 알았어요? 이제 우리 태극기가 승리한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 지금 김일성이가 김정은이가 어, 저 동해바다에다가 미사일을 쏘는데 거기서 구십 도, 구십 도만 우측으로 돌려버리면 핵안방 안 쳐가지고 우리는 그냥 전부 다 공멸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걸 지키게 하는 것이 지소미아인데 이 반역 문재인 반역자가 어, 북한 엊그제 두 명 그 주적이 살인범이라고 하니까 조사도 않고, 북한 주민은 우리 국민입니다. 여러분, 대통령은 국민과 재산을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는데 우리 국민을 넘겨주고 엊그제 사형시켰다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우리의 대통령이 아닙니다. 반역자입니다. 김정은이 똘만입니다. 어, 삶은 소대가리 앙천 대소온다 말해도 대변인이 말 한마디 못합니다. 조원진 대표님이 그런 소리 했다면 난리 났을 겁니다. 이건 바로 문재인이 김정은이 꼭두각시라는 얘기에 확실한 겁니다. 여러분, 이제는 다 밝혀졌습니다. 문재인 역시 이 광화문에서 처단해야 됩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무효입니다. 탄핵 무효! 형 집행 정지하라! 박정희 대통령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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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근혜 대통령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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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갱이를 죽이자! 빨갱이를 죽이자! 빨갱이를 죽이자! 감사합니다.